비가 와도 좋아, 눈이 와도 좋아, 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, 보폭 넓혀 걷기 참 좋아. <laughs> 자, 오늘 비가 오지만은 보폭 10cm 넓혀서 변함없이 걷습니다. 지금 제가 이거 지금 걸은 지가 한 2달 가까이 좀 된 것 같은데, 2달 정도 된 듯 싶습니다. 몸무게가 보자, 거의 한 3kg 가까이 빠졌거든요. 근데 하여튼 말씀드리는 것처럼 허리 건강에도 굉장히 좋은 거고, 뭐 심폐기능은 당연한 거고, 그리고 몸도 굉장히 가벼워지고, 기분도 좋고, 뭐 나쁜 거 하나도 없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단지 지금 영상 찍으니까 더 그런데, 이 쪽발로 계속 걷는다는 거, 이게 생각보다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항상 배에 힘을 주고 항상 허리를 쫙 펴고 어깨 펴고 이 걷는다는 걸 계속 스스로 자꾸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여기는 현재 1921년에 개교했는 유명한, 야구로도 엄청나게 유명한 대구중학교입니다. 가장 또 의미가 있는 거는 지난번에도 제가 영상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, 저도 <clears throat> 대중, 저희 아들 3명도 대중을 졸업했다는 겁니다. <laughs> 자, 그리고 저도 예전에 동네에서 알려주는 제가 왼쪽 제비 좌완 투수였습니다. 대학교 때까지 저도 취미로 야구를 했었는데, 하여튼 그렇습니다. 자, 하여튼 여러분들 저 보폭 10cm 넓혀서 걷는 거 아주 좋으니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강력하게 추천합니다. 오늘도 파이팅 하십시오. 이상 보폭 10cm 넓혀 걷기 끝!